자, 미 시장은 갭 상승한 이후 그 다음에 한 주간 뒤로 갈수록 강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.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감이 있었는데 고용이 둔화되고 실업자가 급증하는 이유로 탄력을 받아서 예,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 이 밑에서 볼 때 삼만 구천, 그 다음에는 이제 삼만 구천오백 정도인데 지금 분위기상은 특별한 악재만 없으면은 뭐 삼만 구천오백 정도도 갈 수가 있다. 과연 전고점을 그 이번 주, 다음 주, 다음 주나 또 뭐 이달 안에 과연 돌파하느냐, 아니면 이쪽에 갔다가 또 눌림을 갖느냐. 그리고 여기서 갭상승한 자리만 지켜진다면 삼만 팔천오백 정도가 지켜진다면 예, 다시 탄력을 받을 수가 있다. 그래서 고용도 안 좋고 실업도 안 좋고 그러다 보니까 또 금리 인상 얘기까지 나왔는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나오면서 미 시장은 좀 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또 올라가다가 또 음봉, 올라가다가 음봉. 이게 다 개인이 매수세만 들어오면 밀어버려요. 아무리 분위기가 좋아지려고 하도 개인들이 들어오면은 끝까지, 끝까지 죽이고 간다. 이게 근데 늘 맞는 게 아니라 어쩌다가 이제 또 개인 포지션이 또 유리할 때가 있어요. 일부러 놔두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고, 결국에 결정적일 땐 이번에 만기일처럼 구렁텅이로 몰아넣고 그리고 원웨이로다가 그냥 터트려 버린다는 거. 그 지금 상태에서는 이 분기 때 제가 사, 오, 유월에서 그 한두 번은 대박 이상이 크게 터질 가능성이 크다. 근데 지금 사월, 오월 다 터졌어요. 사월, 오월 초대박이 다 터졌고, 그래서 유월 달도 또 만만치가 않다. 원래 사월, 유월에 잘 터지고 구, 십, 십일, 십이 그때 또 잘 터져요. 그리고 칠, 팔월에는 한 번 정도 터지면 한 번은 뭐 중박 정도로 쉬어가는 분위기고, 그런데 지금 최근에 들어서는 옛날에는 초대박이 한 삼천 퍼센트 이상 이런 게 일 년에 한 한두 번, 두세 번 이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. 근데 지금 오월 달에 지금 네 번이, 네 번에 걸쳐서 지금 대박, 초대박, 그리고 합쳐갖고는 지금 거의 일곱 번인가 터졌기 때문에 유월 달도 그 쉽게 볼 수가 없다. 그리고 선물 지수가 지난번에도 이제 삼백칠십 기준에서 삼백칠십오 도 갈 수 있고, 그 다음에 삼백육십오 도 빠질 수 있다. 아직도 여기서 공방이 치열하고 삼백칠십오를 넘었다가, 넘었다가도 그냥 음봉이 나오고, 이게 어, 어제 만기죠. 개인들이 매수 들어오면서 그대로 그냥 원웨이로 밀어버리고, 또 오늘도 뭐 미시장은 강했는데 우리는 또 올라가다가 또 음봉으로 다 이렇게 마무리됐다. 그래서 계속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 개인들이 집중적으로, 개인들이나 약자들이 들어왔을 때는 아무리 갭이 떴다가도 이렇게 밀어버린다는 거.
이, 그래서 아직까지도 우리 시장이 좀 취약해요. 외국인들이 주포들이 많다 보니까, 예, 그런 부분을 항상 수급을 체크하면서 그 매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도 제가 그 삼백칠십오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일 호가, 일 호가고 그 다음에 이 호가, 삼 호가가 터지면 대박, 초대박이다. 근데 그게 풋에서 다 터졌어요. 풋에서 육천육백 퍼센트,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일 퍼센트, 거의 이천 퍼센트 가깝게 다 터져버렸다. 어, 영상이, 영상이 화면이 다 나오질 않네요. 네. 이거는 제가 오랫동안, 오랫동안 제가 이거 계속 거의, 거의 한, 거의 한 이십 년 정도 제가 고배당을 계속 이거 연구를 했다고, 영상에도 고배당이 어떻게 터지나, 초대박이 어떻게 터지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올린 게 몇 개가 있어요. 몇 개가 있는데 이렇게 자료를 계속 제가 올리고 있는데 영 점 영이에서 영 점 영이에서 육천육백 퍼센트가 터졌어요. 육천육백 퍼센트. 만기 전주에는 뭐 이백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 등락을 하다가 그 다음에 풋이 또 제가 터지면 대박은 여기, 초대박은 여기, 그러나 프리미엄을 오분의 일 토막, 십분의 일 토막 나서 거기서 터지는 거다 그랬는데 이렇게 영 점 영이에서 실제로 육천육백 퍼센트가 터졌다. 물론 이거를 다 벌 수는 없어요. 대부분 뭐 중간에 영 점 팔이나 예, 그런 데서 이제 물려 있다가 뭐 수익 난 사람도 있고, 아니면은 그 저점에 들어갔다 해도 이 끝까지 먹을 수는 없고, 어느 정도는 사오백 퍼센트 올라가면 무조건 절반이나 칠, 팔십 퍼센트 털어야 돼요. 나머지 수익으로다가 끝까지 가야지 이게 어느 정도 뭐 육천 퍼센트 터졌다고 해도 한 이천 퍼센트 정도, 천오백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올릴 수가 있지만, 그렇지 않으면 이거를 바닥에서 끝까지 먹기는 힘들다. 다만 오십 퍼센트를 벌던 얼마를 벌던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반대로 가면은 그때는 거의 죽음이니까 팔, 구십 퍼센트 그 계좌가 마이너스 나기 때문에 투입 금액에, 그래서 제가 항상 만기주나 변동성 클 때는 소액으로 해라. 작은 돈으로 크게 벌 수가 있으니까, 예, 그런 부분은 앞으로도 마찬가지고, 그 미리 미리 막 양매수도 양풀이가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이 하면 안 된다. 수익금 일, 어, 일부에서 하고, 그 다음에 그것도 한 영 점 삼이 이탈했을 때는 일 호가, 이 호가를 위로 올려주면서 기다려가면서 매매를 하고, 계좌가 빨간색으로 수익으로 됐을 때 그때 가서 추가 베팅을 좀 강하게 해도 되니까, 예, 그런 부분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오버나잇 많이 하지 말라 하면은 많이 하고, 양매수를 지금 적극적으로 하면 안 된다, 입질 정도만 하라 그래도 또 비중 싫고, 그리고 영 점 삼 밑으로 갔을 때는 일단은 일 호가 이 호가를 올려라 그러면 그걸 안 올리고, 그러니까 이렇게 터질 때 안 올린 것들은 영 점 영일에서 헤어나질 못해요. 영 점 영일에서 뭐 한 영 점 일 왔다가 그냥 죽어버리고, 예, 그런 식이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오월 달까지 네 번이 지금 네 번이 그 네 달이 초대박, 대박 포함해서 한 일곱 번 정도가 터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 년에 보통 한 열 번 안팎이 터졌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분위기로는 한 열다섯 번 이상이 나오지 않을까. 그래서 유월 달에도 있고 그동안 부진했으면은, 근데 매매법을 고쳐야 돼요. 그걸 안 고치고선 계속 하던 대로 하면은 그게 안 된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, 그 지금 현재로서는 옵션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 한 일 점 영 이상에서 하는 게 좋아요. 일 점 영 이상에서 하고 삼백팔십칠이나 삼백팔십칠이나 아니면은 그 바로 밑에 일 점 삼팔, 삼백구십 정도, 예, 이 정도로 매매하는 게 괜찮아요. 그리고 오늘도 콜이 갭 떴다가 또 개인들이 들어오니까 들어온 만큼 밀어버렸어요. 들어온 만큼. 뭐 어제, 어제 저가보다는, 저가보다는 뭐 상승해서 끝나긴 했, 했으나 이런 경우에 미장이 어느 정도만 올라가주면 이, 이 고점에서 하락폭을 만회할 가능성이 크다. 야간에. 예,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, 이제 밤새에 항상 파생을 할 때는 큰 문제가 없을 때, 없, 없다는 전제하에. 그래서 어제의 저점, 어제의 저점 콜옵션이 일 점 일구인데 월요일날 여기가 지켜지면 일단은 상승으로 붙어도 되고, 여기 이탈하면은 바닥을 완전히 만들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. 예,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풋옵션도 마찬가지로 가급적이면 한 삼백오십이나 삼백오십오, 그 삼백오십이를 그 말씀드리면 마찬가지예요. 일 점 공오가 오늘의 저점. 그럼 여기를 지켜지는지, 풋옵션이 여기를 지켜지면 또, 또 상승해가지고 이 일 점 팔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 저점이 이탈을 했다. 이탈을 하면은 바닥을 다질 때까지 한참 봐야 된다. 이런 식으로 한번 내려왔다가 반등을 줬다가 다시 눌렸다가 크게 이탈 안 하고 바로 밑꼬리 달고 이렇게 상승하는, 이런 바닥을 만드는 걸 쌍바닥이든 삼중바닥이든 다중바닥이든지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. 무조건 아, 이 정도에서 올라가겠다 하고 하면은 좀 낭패를 볼 수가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, 일단은 지금 현재로서는 뭐 이제 만기가 막 끝났기 때문에 등 가격이 상당히 비싸요. 예, 상당히 비싼 상태이기 때문에 삼백팔십일 정도 돼 갖고 한 칠 점대가 되기 때문에 이게 뭐 최소한 반토막 날려면 이, 삼 주 동안은 또 프리미엄을 이게 올라갔다 뺄 수밖에 없어요. 올라갔다 빼고 올라갔다 빼고 하면서 계속 흔들면서 갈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저점에서 뭐 한 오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, 백 퍼센트 가면은 일단은 그 매수 들어간 거에서 한 팔십 퍼센트는 정리를 하고 나머지는 내비둬도 돼요. 그 다음에 수익 난 거니까. 그리고 반대쪽에 바닥이 다져지면 반대쪽도 매매를 하고, 그 다음에 선물도 매매하시면은 그 빠를 때, 이렇게 막 빠를 때는 선물을 안 하는 게 좋아요. 바닥 완전 만들고 좀 느려질 때 들어가서 한 네 틱, 다섯 틱만 스탑 로스를 걸고 손절 딱 그 정도면은 뭐 십만 원, 십이만 오천 원 손실 보고, 그 다음에 그게 한 두 번 안 됐다 그러면 쉬는 게 나아요. 잘 될, 잘 되는 날은 또 몇 번 더 하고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선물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이 포인트 안팎, 이 포인트 많이 가면 삼 포인트, 뭐 안 가면은 일 점 오 피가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으니까 그 정도에서 어느 정도에서는 차익 실현을 하고 또 쉬는 시간을 많이 가져요. 휴지기를 많이 가지면서 또 바닥이 만들어졌는지 고점이 됐는지 그런 부분을 확인하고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저희도 적절할 때 뭐 양매수도 하고 그러는데 양풀이도 막 죽이다가 결국은 뭐 터진다고 했는데서 일단은 뭐 대박 초대박이 다 나왔어요. 그래서 비중을 그 마-, 만기 때나 변동성 클 때는 한 번에 똑같은 가격에 한 번에 들어가기 때문에 개인들이 다 박살나는 거예요. 한 다섯 번, 열 번에 나눠서 매수를 해야 된다. 프리미엄이 더 죽는지, 그리고 반대쪽이 강하면 반대쪽이 매, 반대쪽 매매를 하다가 미-, 어, 예를 들어서 콜이, 콜에서 수익이 났다 그러면 풋을 노리면 충분하게 밑으로 뭐 스프레드를 세 칸, 다섯 칸 벌려가지고 깔아가지고 매수가 되는데 계속 밀리면 반, 반대쪽 매매를 계속 해야 되는 거고, 만기 때 그게 더 중요해요. 그래서 원웨이로다가 무조건 갔을 때 어제같이 뭐 늘 그러듯이 개인들이 결국에 가서는 뭐 중간에 아 개인들이 뭐 매매를 요새 잘했다, 뭐 수익을 올렸다, 결정적일 때 다, 다 박살나요. 결정적일 때. 그런 걸 모르는 얘기고, 일시적으로는 이게 수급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맞는다고 보면 돼요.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. 어떤 때는 개인들이 막 매수해도 올라갈 때가 있고, 매도해도 또, 어? 개인들이 매도해도 또 그 방향으로 일시적으로 갈 때가 있는데, 변동성이 크게 터질 때는 거의 개인이나 약자들이 물린다. 크게 물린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언제든지 하여튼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뭐 카톡을 하셔도 되고 댓글을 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주말 편히 보내시고, 또 유월물에 남아 있으니까 그동안 또 부진하셨던 분은 또 기회가 와요. 그 대신 매, 잘못된 매매법은 무조건 고쳐야 되고, 또 꾸준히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예, 멤버십 쪽에서는 뭐 선물만 하셔도 계속 수익이 잘 나고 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자만하거나 방심하면 안 돼요. 잘 하다가 한, 한 사 일, 오 일 수익 났으면 그 다음에는 보수적으로 해야 돼요. 약간 이상하면 그날 쉬고 하루 이틀 쉬고 보면은 또 보인다. 계속 하니까 삼백육십오 일 하니까는 그러다가 수익이 한 삼 일, 사 일 보통 개인 날 때 그 다음에 크게 깨지는 경우가 많아요. 왜? 아, 내가 잘 보고 있구나? 거기서 착각을 하게 돼요. 예, 그런 부분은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주말 연휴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화 정도는 뭐 짧게 짧게 가지고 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어떤 글로벌 시장에 엄청난 호재나 악재가 나오지 않는 한, 예, 그 이렇게 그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